남자들도 헤어지고 그리워지는 여자가 있냐고요? 그럼요. 어떤 상황이 만들어졌냐에 따라 선폭풍과 후폭풍, 감정 차이는 있지만 이별의 기억 앞에선 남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여자도 좋은 남자와 나쁜 남자를 통해서 그리움과 상처가 나뉘는 것처럼 남자들도 그렇거든요. 그럼 이제부터 어떤 행동이 오랜 시간 그리움을 느끼는지 바로 알아볼게요. 첫 번째, 남자를 매달리게 하는 여자. 이런 여자만큼 무서운 여자는 없죠. 최선을 다해서 표현도 잘해주고 계속 맞춰주던 사람이지만 남자의 사소한 행동이나 부족한 문제들로 인해 어느 순간 여자가 점점 나를 정리하는 모습을 봤을 때 한편으론 부정하고 싶어도 나를 대하던 온도 자체가 달라졌다는 걸 남자들도 느껴서 다급해진 나머지 집착이나 투정으로 감정을 쏟아내다가 이 시기에 이별까지 통보받았다. 머리가 하얘져서 매달리기 시작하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생각하고 정리한 여자는 진짜 단호해서 웬만하면 안 잡혀요. 그럼 남자는 자존심 다 버리고 처절하게 잡는 상태에서 여자는 질색하면서 그만하라고 하지만 멈추지 않다가 차단까지 당하면 무너지죠. 이 시간이 지나서 남자는 떠올리기 싫은 아픈 기억이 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론 못해준 것만 생각이 나서 많이 그리워집니다. 두 번째, 이별 후 다른 남자를 만난 여자. 원래 헤어지면 남보다 못한 사이라 솔직히 꼴보기 싫은 상태에서 다른 남자를 만났거나 감정을 정리한 상태에서 만났으면 신경도 안 써요. 남자도 잡고 싶은 마음은 있어도 쿨한 척 버팅기다가 시기를 놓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막상 다른 남자 품에 떠나니까 이별을 실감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항상 듣고 보던 목소리, 체온, 웃는 모습, 함께 공유하던 감정들과 사랑을 나누는 것까지 이제 나랑 하지 못하고 다른 남자랑 한다는 걸 인정할 수 없죠. 여기서 보통 남자를 만나고 있어도 연락을 하는데 만약 거절당한다, 상실감을 느끼면서 온통 상상하기 싫은 부분들만 떠올라서 괴로워요. 그렇게 조금 늦게 후회한 남자들은 연애할 때 환하게 반겨주면서 행복해하던 모습까지 진짜 그립습니다. 세 번째, 나만 바라봐주던 여자. 해바라기 같은 여자는 평생 기억에 남기도 하지만 옆에 있을 땐 만만해 보입니다. 절대 떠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여자가 상처받는 걸 생각하지도 않고 꼭 장난을 쳐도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비하 발언도 서슴없이 하고 감정 굴곡이 심해져서 자기 멋대로 합니다. 하지만 이런 여자들은 막상 이별이 찾아왔을 때 떠나지 못해서 계속 매달리다가 남자가 마음이 떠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반대로 이런 증상이 있을 때 결단력 있게 끊어내려고 하는 여자들이 더 그리워져. 왜냐면 남자도 자신의 어떤 점이 잘못된 건지 혼자 생각할 시간은 있어야 미안해져서 후회도 하거든요. 앞으로는 여러분도 이런 사랑을 할 줄 아는 여자가 돼서 감당하기 버거운 상처를 떠안고 가지 말고 차라리 그리운 여자로 남자의 기억에 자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